필터 교환 주기입니다. 자동 살균 중입니다.
쿠쿠하세요, 쿠쿠.
필터 교환 주기입니다. 자동 살균 중입니다.
쿠쿠 하세요. 쿠쿠.
미지근한 온수에 속 끓이지 마세요. 쿠쿠 인스퓨어 백 도씨 끓인 물 정수기가 있으니까. 백 도씨로 끓여 더 뜨겁고 더 맛있게.
뜨거워.
요즘 가장 핫한 정수기 쿠쿠 인스퓨어 백 도씨 끓인 물 정수기. 끓이면 더 맛있고 더 깨끗하니까. 이제 정수기에서도 백 도씨 끓인 물을 만나다. 필요할 때마다 끓여 더 맛있고 더 깨끗하게 끓이는 정수기 시대.
맛있다.
쿠쿠 인스퓨어 백 도씨 끓인 물 정수기.
하루를 더욱 편리하고 행복하게 쿠쿠 설명서 티에스 백 정수기 사용 설명 영상입니다. 관리 포인트 하나, 출수. 출수 방법입니다. 온수, 정수, 냉수를 선택하시고 출수 버튼을 누릅니다. 고온수 출수 방법입니다. 상단의 고온수 버튼을 누르면 끓는 물 음성 안내가 나옵니다.
끓는 물 가열을 시작합니다. 뜨거우니 조심하세요.
이후 출수 버튼을 누르면 백 도씨 끓인 물이 출수됩니다. 상단의 살균수 버튼을 누르면 살균수 버튼 표시등이 켜지며 음성으로 안내합니다.
살균수 기능이 설정되었습니다. 조리수 레버를 열어주세요.
조리수 레버를 열면 살균수가 출수됩니다. 코크 이동 방법입니다. 물튀임 걱정 없는 포웨이 무빙 코크로 상하 오 센티미터, 전후 이 센티미터 이동이 가능합니다. 히든 터치, 출수구 양옆 hidden touch zone을 터치하면 출수를 즉시 멈춥니다. 관리 포인트 둘, 살균. 자동 살균 예약 on off 방법입니다. 살균 예약 버튼을 누르면 자동 살균 예약을 on off할 수 있습니다. 살균 예약에 불이 들어와 있으면 on, 불이 들어와 있지 않으면 off 상태입니다. 자동 살균 예약 시간 변경 방법입니다. 먼저 절전 설정 버튼을 삼 초 동안 눌러줍니다.
그 다음 살균수 버튼 구 회, 절전 설정 버튼 일 회를 눌러줍니다. 살균 예약 버튼으로 예약 주기를, 코크 살균 버튼으로 예약 시간을 설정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절전 설정 버튼을 누르면 설정 완료입니다. 여기서 잠깐! 살균 예약 주기는 삼 일에서 십 일 중, 살균 시간은 이십사 시간 내 언제든지 선택 가능합니다. 살균하는 데 소요되는 시간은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입니다. 관로 즉시 자동 살균 방법입니다. 살균 예약 버튼을 삼 초 동안 눌러주세요. 살균 예약에 불이 들어오고 시간 표시창에 진행 상태가 보입니다. 여기서 잠깐! 살균 도중에는 조리수 밸브로 물을 출수하면 안 됩니다. 만약 살균을 중단하고 싶다면 살균 예약 버튼을 일 회 눌러주세요. 음성 안내와 함께 자동 살균이 중단됩니다. 코크 즉시 살균 방법입니다. 먼저 용기 받침대와 코크 사이에 살균컵을 놓아주세요. 코크 살균 버튼을 삼 초 동안 눌러줍니다. 음성 안내와 함께 코크 살균이 시작됩니다. 코크 살균이 완료되면 살균컵 속 물을 버려주면 끝! 쉬운 관리로 더 깨끗하고 편리한 쿠쿠 백 도씨 끓인 물 정수기 사용 설명 영상입니다. 고맙습니다.